잘키우자TV에 오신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22년 6월 27일입니다. 자, 학부모님들이 아이 공부를 시킬 때 가장 힘들어하고 성적이 잘 안 오르는 과목 하면 첫 번째가 수학일 겁니다. 그래서 수학에 많은 돈을 들이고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많이 노력들을 합니다. 저는 대입만 20년 넘게 직접 아이들을 관리하고 공부를 시키고 이행을 해오는 과정에서 가장 문제가 있는 거는 국어인데요. 잘 모르고 계시죠? 제가 뭐 수학 타이틀을 걸어놓고 뭔 국어 얘기를 하나 하시겠지만요. 제일 문제가 심각한 거는 국어입니다. 이게 문제점으로 이렇게 부각이 돼서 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이 느꼈을 때는 고3에 와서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뭐 멤버십으로 그 초등학교 국어를 어떻게 하는지 쭉 설명을 드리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자, 국어나 영어는 다 똑같은 언어지요. 영어에서 어휘를 모르면은, 단어를 모르면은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국어에서는요, 똑같이 어휘를 모르면은 국어가 안 됩니다. 그런데 국어에서 요구하는 것은 정확한 어휘를 요구합니다. 물론 영어에서도 정확한 어휘를 요구하지만요, 국어는 정말로 정확한 어휘력을 요구하죠. 자, 장황하게 뭐 영어 국어를 설명드린 이유는요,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제 수학을 설명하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수학에서 부모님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는 응용 문제, 어려운 문제, 사고력 문제, 이렇게 해서 그걸 해결하려고 곰같이 밀어붙일 것입니다. 제가 곰이라 그래서 죄송한데요. 자, 예전에는 그런 확률이 적었는데 최근에 와가지고요, 한 10여 년 전부터 그런 상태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을 해서 이제는 거의 심화 수준에까지, 표현이 좀 이상한데요, 온 게 아이들의 계산력입니다. 아마 모르고 계실 거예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도 모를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연산인데요. 자, 수학하면, 산수하면은 제일 먼저 사칙연산이잖아요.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 사칙연산이 수학을 전부 다 지배하죠, 사실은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거 없이는 수학이 안 되죠. 그래서 수능 출제 매뉴얼에도 초등학교 과정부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어떤 이론을 배워서 계산을 해내는데요. 이제 고3에 와서 우리 아이는 자꾸 틀려. 자, 모의고사를 보든 수능을 보든 시간이 부족해. 여기에 바탕에는 연산력이 있다는 걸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틀린 문제 설명해 주면 다 알아듣습니다. 공부를 좀 한 애들은요. 자, 정해진 시간에 시험을 치러야 되거든요. 정해진 시간. 우리가 수학을 할 때 문제를 풀 수 있냐 없냐에만 방점을 두고 공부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아이가 이걸로 시험을 봐서 테스트를 해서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정해진 시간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이 스피드와 정확도가 없으면은 전체가 다 무너집니다. 이것이 아차 싶어서 중학교 때부터 한다고 달라지는 게 그렇게 없고요. 고등학교 때 하면 고등학교 때는 덧셈 뺄셈 하라 그러면 미쳤냐 이런 소리 하겠죠. 거기서 틀리면서요. 자, 덧셈 뺄셈에서 틀리는 경우도 허다하지만요. 이제 분수식 거기서도 틀립니다. 덧셈 뺄셈에서요. 그래서 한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그러다 보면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에 접근을 못합니다. 시간이 부족했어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듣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은 먼 훗나라 얘기같이 들릴 거예요. 그렇지만 아이가 살아있으면 고3이 됩니다. 그리고 먼 뒤의 일이니까 지금 당장은 뭐 초등학교 지금 바람이 뭐예요? 내 아이의 수학 실력을 높여주는 선생님을 찾고 뭐 학원을 찾고 난리가 났죠. 그리고 남들은 뭐 초등학교 때 벌써 고등학교 미적을 하는데 우리 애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그렇게 놔두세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불안하실 거예요. 그죠? 그게 아니고요. 이 수학은 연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연산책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요즘 와서 연산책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물론 자, EBS에 보면 만점왕 딱 연산 이렇게 돼 있죠. 연산. 전에는 없던 책이에요. 오래전에는요. 그리고 시중교재에는 연산이 참 이게 똑같은 것을 반복을 해야 되니까 아이들이 싫어합니다. 싫어하고 시키는 부모들도 짜증나고요. 틀리니까요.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책도 나왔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4단계 초등 연산. 그래서 이게 4단계만 있는 게 아니고 책 한 권에 제가 서점에서 보고 괜찮다 싶어서 가지고 온 책이에요. 연산 4단계. 아이가 좋아한대요. 그닥 좋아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 수월하게 해놨다. 그래서 이런 책도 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책이 가장 최근에 나왔으니까 많이 참고해서 만들었겠죠. 내용은 거의 비슷비슷하지만은 조금 좀 수월하겠죠. 자, 이런 책들이 서점에 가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근데 부모님 눈길에는 이게 안 가죠. 여기다가 이제 하버드 수학 이 정도 가야지 눈길이 가겠죠. 그죠? 그리고 KMO 수학 이 정도 가야지. 아니면 좀 더 가서 영어로 A 이렇게요. 그 다음에 고난도 최상위 그런 거요. 최고 품격 이런 거. 제가 초등학교 부모라면요, 내 아이 다시 키운다면 그쪽에는 눈길은 주되 그런 것도 있구나 하지만 이 연산에다가 최고 방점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아이들이 처해 있다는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은 사고력 수학 다 좋아요. 최고 난이도 좋아요. 자, 아이가 머리가 있어가지고 그걸 풀 수가 있으면은 부모님들이 흐뭇하겠죠. 그죠? 그런데 잘 틀립니다. 충분히 그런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들이 잘 틀려요. 너 여기 이거 왜서 틀렸나 하고 잘 보면은 연산에서 틀리는 경우가 거의 다예요. 틀렸을 경우에요. 연산 때문에 틀린다는 게 아니라요. 연산 때문에 사고력 문제를 못 푼다는 게 아니고요. 틀리는 경우가 그런 문제를, 사고력 문제를, 좋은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들도 연산에서 틀리더라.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너 이거 왜 틀렸니? 덧셈? 그래, 다음부터 조금 조심하면 되겠지 하고 그냥 핑 넘겨버려요. 영원히 사고력이든지 고난도 수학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벌써 한 5년 전에 제가 오프라인 할 때 깜짝깜짝 놀란 게 충분히 수능 수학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애가 못 받더라. 모의고사 치를 때 쫙 보니까 하나하나 잘 분석해 보니까 연산에서 틀려서 그런 일이 허다하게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아이가 학교를 가서 수학을 배울 때요, 선생님이 칠판에다 이렇게 수업을 가잖아요. 그죠? 계산을 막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데 머릿속에서 그 계산력을 같이 따라가 줘야지 그게 전체적으로 선생님 얘기를 잘 알아듣잖아요. 부모님들이 판단했을 때 이래. 우리 아이는 수학머리가 없나 봐. 우리 아이는 수학을 시켜보면 되게 느려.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요. 어떻게 이랬지? 우리 조상 중에 이런 애가 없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아이를 구박을 하고 막 윽박 지르고 그러는데요. 포기하고, 에이, 우리 애는 이과가 아닌가 봐. 문과. 문과도요, 상당한 과에서는 거의 다 수학 이과로 취급되는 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학을 잘하고 못하고를 가지고 문과 이과 가르지 마세요. 잘 보면은요, 연산 초등학교 때부터 연산서부터 여러 가지 파트가 있는데 이거를 제대로 다지고 오지 않았고요. 이 다지는 방법이 그냥 예를 들어서 EBS 이 책 연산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요, 이 책을 다루는 법, 하는 방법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상세하게. 그래서 누구든지 이거를 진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 방법이요, 굉장히 중요해요. 저같이 오랜 동안 한 사람들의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자, 수학은요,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거 수학하고 좀 관계없지만은요, 노름이라는 게 있죠. 노름. 그러면 옛날에 아시는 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도리직구땡. 이렇게 카드, 저기 화투 몇 장씩 딱 해가지고 심심사에 짓고 이팔장에 짓고 이렇게 334는 10이고 28장은 20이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훌라, 카드 놀이에서 훌라를 하면 7장 카드의 숫자를 빨리 더해서 내가 이것으로 세워야 되느냐, 아니면 21로 가서 8 나느냐. 그러니까 포커페이스라 그러죠. 착 보는 순간에 계산을 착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한 수학 하는 애들도 안 되는 사람이 많아요.
안 된다는 건 덧셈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상대방이 눈치를 못 채게 빨리 덧셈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카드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저놈은 21로 가는구나. 아니면 가다가 돌기도 전에 자기 차례 오면 세울 거구나. 눈치챈다는 얘기죠. 카드 화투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이거는요, 덧셈 연산이 한동안 중단이 됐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놀이를 이렇게 했을 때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진행을 시켜줘야지 아이가 이 연산의 늪에서 벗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책에 있는 대로 이렇게 하시고 가는 것도 좋고요. 제가 하라는 방법대로 하셔도 되는데 그건 이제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야죠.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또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보셔야지 끝까지 다 들으시더라고요. 끝까지. 제 영상 끝까지 들으면 거의 질문이 없어요. 대충 듣고 질문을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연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초등학교 때 이거를 잡아주지 못하면은 영원히 수학은 난제로 남습니다. 사고력, 응용 문제 이런 거 다 집어치고요. 그 바탕에는 연산력이 없으면은 시간도 더 걸리고요. 결국은 틀려버리고 오답이 나오더라. 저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부모님들 수학 가지고 우리 아이 수학을 연산 1 더하기 2, 2 더하기 3, 두 자리 더하기 세 자리 더하기 이거 가리키는데 박사학위가 필요한가요? 전국의 어떤 부모님도 다 할 수 있어요. 다. 그래서 내 아이 수학 하면 제일 먼저 방점을 두고 봐야 될 게 바로 이 연산부터 제대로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직 경험이 없으셔가지고 좀 더 효과적이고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멤버십으로 오셔도 되고요. 또 어머니들께서 잘 아시는 분들은 그냥 이걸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방점을 두는 건요, 멤버십에 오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다른 수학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초등학교 때는 무조건 연산에 99% 때려 넣어라. 그리고 나서 사고력이라 응용이나 이런 거는요, 태어날 때부터 머리에 딱 찍고 나왔고요.
차후에 서서히 해도 다 해결이 됩니다. 이 연산력이 바탕 없이는 그런 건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더라. 최우선의 연산력을 바탕에 둬라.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자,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꼭 여러분 자녀들은 수학에서 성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